시골 고추밭에 왔습니다. 고추가 주렁주렁 열려 있어요. 주렁 열린 고추를 따고 있습니다. 이렇게 고추를 땁니다. 고추철이 다 지나면 마지막에 따는 어린 고추입니다. 그래서 풋풋한 이 고추를 지금 다듬었습니다. 장조림 할 거예요. 장조림을 하면 또 너무너무 맛있습니다. 연하고 아주 부드럽습니다. 장조림 할 고기를 깨끗이 씻습니다. 장조림을 저는 맛있는 소고기 등심으로 할 거예요. 해죽순 차 물에 소고기를 잠깐 이렇게 담궈 놓으면은 고기에 잡내도 나지 않고 쫀득하니 맛이 있습니다. 해죽순 차 물에 10분 담근 소고기 바구니에 건졌습니다. 안녕하세요. 즐거운 요리 시간입니다. 장조림을 하려고 고추밭에 가서 이렇게 애고추를 따왔습니다. 한우 등심을 넣고 장조림을 하면 부드럽고 맛있죠. 모두가 좋아하는 짭조름한 소고기 장조림은 효도 밥반찬이죠. 아이들도 장조림은 무척이나 좋아하죠. 장조림 할 소고기 핏물 빼서 지금 준비했고요. 해죽순 차, 피를 맑게 하고 염증을 없애는 해죽순 차를 넣고 간장, 어간장, 설탕, 조미료 대신 저는 토디팜 재거리 양념청을 한 청을 넣고요. 다시마, 대파, 양파, 생강 조금 넣고 육수를 내서 장조림을 합니다. 육수에 넣을 다시마 2쪽, 양파 하나, 대파, 육수 내서 건질 거예요. 생강 조금, 다시마 2쪽, 양파 하나, 대파, 생강 조금 넣고 육수를 끓입니다. 물이 팔팔 끓고 있지요. 해죽순차 500ml 붓고요. 다시마, 양파, 대파, 생강 넣고 육수를 끓입니다. 홍고추가 없으신 분들은 안 넣으셔도 됩니다. 홍고추 어슷하게 썰었습니다. 청양고추 매콤한 얼큰한 거 들어가도 맛있죠? 칼칼한 맛을 내기 위해서 청양고추 썰었어요. 애고추, 이거 맵지 않고 부드러운 애고추입니다. 고추가 큰 거는 절반 나눠주고요. 작은 거는 그대로 넣습니다. 아주 부들부들하고 좋아요.
장조림에도 고추가 들어가면 맛있죠? 작은 거는 그냥 넣고요. 큰 거는 이렇게 조각으로 나눴습니다. 청양고추 3개, 빨간 고추 어슷하게 2개 썰었습니다. 육수가 10분 동안 팔팔 끓었습니다. 핏물 뺀 등심 넣습니다. 등심은 부드러워서 오래 끓이지 않아도 됩니다. 5분 삶은 등심은 건집니다. 소고기는 건졌고요. 육수는 채 받쳐줍니다. 육수 가지고 장조림 합니다. 소고기는 바로 꺼내서 드시기 좋게 썰 거예요. 찢지 않고 바로 썰어줍니다. 쫀득쫀득하니 맛있게 생겼네요. 등심으로 하면 부드럽고 장조림이 맛있습니다. 등심 400g 삶아서 썰었고요. 통마늘 넣고요. 고추 300g 넣고 장조림을 합니다. 불을 켜고요. 육수 500, 1000, 간장 200ml, 어간장 100ml, 토디팜 재거리로 고추, 마늘, 생강, 대파 넣고 이렇게 양념청을 만든 양념청을 넣습니다. 재거리로 만든 양념청은 설탕, 조미료 대신 넣는데 특별하게 맛있습니다. 기관지 폐호흡기에도 아주 좋고요. 건강 요리에 꼭 필요한 양념청입니다. 통마늘 고요. 썰어놓은 소고기 넣고요. 애고추 넣습니다. 등심이기 때문에 오랫동안 끓이지 않아도 됩니다. 짭조름한 장조림입니다. 간을 좀 보겠습니다. 밥도둑이네요, 정말. 아무리 입맛이 없는 분들도 짭조름한 맛에 밥이 꼴깍꼴깍 넘어갈 것 같습니다. 조금 제가 토디팜 재거리를 50ml만 더 넣겠습니다. 청양고추 칼칼한 맛을 내주기 위해서 씁니다.
간을 이제 보겠습니다. 아, 이 맛이 진짜 장조림 맛이네요. 짭조름하니 정말 정말 맛있네요. 고기도 하나 먹어보겠습니다. 소고기는 단백질이 많아서 근력을 만들어주죠. 비타민 B1, 2가 풍부해서 수면과 신경계 비타민이랍니다. 악성 빈혈에 좋고요. 비타민 A는 눈 건강에 아주 좋다고 합니다. 콜레스테롤이 높아서 적당하게 드시는 것이 올바른 방법이라고 합니다. 소고기는 등심이어 가지고 맛이 아주 구수하고 정말 장조림 입맛 살아나게 생겼어요. 짭조름하니 밥반찬 너무너무 좋으네요. 어르신들이 너무 좋아하실 것 같아요. 홍고추 스타게 썰어놓은 거 넣습니다. 자, 다 됐고요. 참기름은 드실 때 조금씩 덜어서 드시면 좋겠습니다. 참기름은 지금부터 넣어놓으면 산화됩니다. 다 됐습니다. 해죽순차로 이렇게 육수를 내서 끓여서 냄새나지 않고요. 얼른 변하지도 않고 아주 맛이 있습니다. 해죽순차는 피가 깨끗해지고 염증을 없애는 차입니다. 이제 다 됐습니다. 25분 만에 완성을 했습니다. 불을 끄고요. 드실 때는 조금씩 덜어서 그때 드시면 좋겠고요. 이렇게 덜어서 꽤 솔솔 뿌리고 참기름은 이렇게 넣으셔서 바로 넣어서 드시면 됩니다. 뚝딱뚝딱 등심을 넣고 애고추 넣고 마늘 넣고 장조림을 25분 만에 다 했습니다. 등심이기 때문에 고기가 질기지 않아요. 맛있게 이렇게 해서 드시고요. 건강하시고 좋아요, 구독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